지금 골뱅이 무침 새콤달콤하게 무쳐 볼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 골뱅이 국물을 여기에 지금 살짝 따라서 음, 골뱅이 그 간이 양념 골뱅이 그 육수가 여기에 스며들도록 이렇게 적셔 놔둡니다. 예. 다 넣으면은 물이 너무 많아지니까 국물을 조금만, 이 양념을 조금만 넣어야 돼요. 여기다가 저는 요만큼만 넣습니다. 하나, 그리고요, 양조 식초 한 두 개 정도 넣습니다. 일단은 수저 반 정도 넣고요. 양 한 수저, 반 수저, 조금 조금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한 티스푼, 티스푼 넣으면 돼요. 음, 반 수저 해서 초 고춧가루를 총 두 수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마늘 같이 넣어서 이제 골뱅이를 어, 좀 반씩만 자를게요. 너무 짧게 자르면 네. 참깨를 그래서 조금만 넣고요.
참기름은 한 수저 정도. 자, 접시에 이렇게 예쁘게 했습니다. 자, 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담아서요. 이렇게 담고요. 보이죠? 이렇게 다 깐 거 이렇게 나중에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둘이서 먹으면 딱 맛있겠죠? 아, 이제 먹방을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같이 동영아, 같이 먹어야 맛있어.
맛있겠다, 진짜. 다섯? 음,
응, 면만 먹으면 맛없어. 골뱅이도 같이 갖다 먹어, 이렇게. 어, 이거, 이것도 먹고. 자, 골뱅이하고 한 입 들게요. 자, 한 입 드세요. 골뱅이하고, 어, 북어랑 같이. 자, 한 입 드세요. 맛있겠죠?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음, 너무 맛있게 잘 됐다. 음. 드세요. 골뱅이와 같이 있어요. 맛있어요. 드세요. 음,
음. 엄마 요리 잘해졌네.
음,
전, 전보다 더 요리를 잘해진 것 같아.
음, 먹방 찍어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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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해야지.
<laughs>
누가 따라해 먹어보고, 아유, 여자 음식 맛도 없어 그러면 어떡하냐.
음,
음, 맛있게 찍어야죠. 음, 자, 골뱅이.
음,
같이 먹어, 이거 버섯, 이거랑, 야채랑. 그냥 같이 먹어야지 아삭거리면서 맛있어.
음.
아,
맛있어.
음. 간도 딱 맞네.
음. 이게 명태야?
응, 명태고, 음.
음,
좀 매콤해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매워요. 음. 음. 자, 한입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음. 음. 음, 골뱅이 먹어요.
음.
음, 골뱅이 하나 드세요.
양념장 어떻게 만든 거야? 맛있다.
새콤달콤하게.
면 더 없지? 더 삶아야 되지?
이제 더.
하려면.
음.
음.
모질라? 딱 이 인분 한 건데.
그래?
어. 음.